집행유예 중 마약 투약 혐의로 기소된 가수 연습생 출신 한서희가 실형을 선고받은 가운데 법정에서 욕설을 한 사실이 알려져 물의를 빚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7일 수원지법 성남지원 형사 1단독은 집행유예 기간에 마약을 투여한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가수 연습생 출신 한서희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다고 하는데, 이날 재판부는 한서희는 검찰의 공소 사실에 대해 마약 투약의 장소나 시기가 특정되지 않았다며 혐의를 부인하고 있으나 살펴본 바 오류가 없다거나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감정에 따르면 한서희 소변검사에서 마약 성분이 검출된 것을 이미 확인했다고 밝히는 등등 한서희는 법정 구속 과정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냐는 판사의 질문에 도망 안 갈 거다. 판사님 지금 뭐 하시는 거냐. 아땡땡 진짜 라고 거칠게 욕설을 하면서 피고인 대기실로 퇴정했다고 하며, 그것도 모자라 한서희는 피고인 대기실에서도 소란을 피운 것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앞서 한서희는 2016년 10월 그룹 빅뱅의 탑과 대마초를 흡입한 혐의로 적발돼 징역 3년과 집행유예 4년 및 보호관찰 120시간을 더불어 추징금 87만 원을 선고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후 집행유예 기간인 지난해 7월 소변검사에서 메스암페타민 및 암페타민 등의 향정신성 의약품 양성 반응이 나와 보호관찰소에서 20일간 구금됐었기에 그 당시 한서희는 소변검사 오류를 주장하는 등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모발검사에서는 음성 반응이 나오며 석방됐으나 집행유예는 유지됐다고 합니다. 대마초 혐의로 조사를 받던 한서희는 연예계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를 이어온 적이 있었는데, 한서희는 2016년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아이콘 전 멤버 BI의 마약 구매 및 투약 정황에 대해 진술했으나 양현석이 자신을 협박하고 회유해 증언을 번복하도록 종용했다는 것을 주장하였고, 이 여파로 BI는 팀에서 탈퇴하고 YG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 계약을 해지했으며 양현석 또한 YG엔터테인먼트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